안녕하세요. 케이비국민은행 양혜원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멀고도 가까운 주제인 이혼과 관련하여 법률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대한민국 최고의 이혼 전문 변호사님을 어렵게 모셨습니다. 이인철 변호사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변호사님 정말 이혼 분야에서 독보적으로 유명하시고 많은 케이스를 다루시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저도 오늘 변호사님께 여쭤보고 싶은 것들이 정말 많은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변호사님 이혼 사건 많으시죠?
음. 네, 이혼들 많이 하시죠. 근데 요즘엔 또 방송에서도 이혼이 트렌드인 것 같아요. <laughs> 그죠? 막 이혼하신 분들도 많이 나오고 하는데, 아, 뭐 저는 꼭 이혼이라는 게 물론 이제 바람직해서 이제 우리가 뭐 적극적으로 권할 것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또 그걸 너무 부정적으로 보고 편견을 갖는 것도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음, 네, 음, 네. 오, 네, 맞습니다.
뭐 사람이 살다 보면 또 뭐 외국처럼 뭐 이혼할 수도 있고 다시 또 좋은 사람 만날 수도 있으니까 이혼에 대해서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런 방송에서 좀 허심탄회하게 얘기하는 것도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 맞아요. 이혼을 뭐 하겠다고 생각하겠, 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는 일이니까요.
그렇죠. 그럴 수 있죠.
네, 네.
왜냐하면 나는 이혼하고 싶지 않은데 배우자가 이혼하자고 하면 어떡해요.
아, 그, <laughs> 맞습니다.
<laughs> 그렇죠. 그 대비를 해야 되잖아요.
네네.
아니면 뭐 주변에 뭐 친구라든지 뭐 가족이 또 뭐 그런 일을 당할 수가 있고, 의사 선생님들한테 이제 미리 건강 정보를 듣는 거는 또 이제 그 예방하는 차원이 있잖아요.
네, 음,
질병을.
맞습니다.
또 이혼도 마찬가지예요. 이혼에 대해서 이제 법률 상식을 알면은 또 예방할 수도 있으니까 여러 가지로 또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같은 방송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이혼 관련해서 많은 법적 쟁점들이 있겠지만 저희 채널이 케이비 자산관리 채널인 만큼 이혼 시 재산 분할과 관련한 궁금증들을 오늘 좀 집중적으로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 네. 네.
어, 변호사님, 이혼 절차에서 일단 재산 분할은 어, 혼인 중 부부가 공동으로 모은 재산을 나누는 절차라고 이해하면 될까요?
음. 그렇죠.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결혼 중에 이제 재산이 생겼다. 그러면 그걸 나누는 거예요. 어, 그래서 뭐, 어, 예를 들어서 남편이 뭐 사업을 하거나, 어, 회사를 다녀가지고 열심히 돈을 벌고, 또 우리 이제 아내분들이 이제 가정에서 살림을 하면서 또 알뜰살뜰 모아가지고 이제 뭐 집도 이제 사시고 뭐 상가도 뭐 <laughs> 마련하시고 뭐 이제 저축도 하시고 뭐 투자도 하시잖아요.
네. 음, 네. 네. 네.
그러면 그런 재산이 다 재산분할 대상이 된다. 물론 이제 원칙이 있고 예외가 있는 여러 가지 또 이제 복잡한 점이 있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아, 결혼 중에 생긴 재산은 다 된다.
음, 음. 네. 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혼을 협의로 하는 경우도 있고 재판으로 하는 경우도 있을 텐데 두 경우 모두 재산분할 청구권은 발생하는 거죠.
네. 음. 아, 물론이죠. 협의혼하거나 제- 어, 이혼 재판하거나 재산분할은 되는데, 어, 큰 차이점은 뭐냐면 협의라는 것은 두 사람이 협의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상관없어요.
네, 네.
뭐 그게 아주 뭐 불공정하거나 뭐 반사의 질서가 아니면은 웬만하면 다 뭐 두 사람이 합의를 하면 그게 이제 법적 효력이 있다.
아, 네. 음, 음, 네.
그래서 보통은 이제 협의를 할 때 이제 합의서를 쓰시잖아요. 합의서 쓸 때 이제 그대로 이제 작성하면 효력이 있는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아,
특히 우리 그 아내분들이 너무 결혼 생활이 힘들다 보면, 물론 남편이 그럴 수도 있겠죠.
네. 음,
가끔 이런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아, 너무 힘드니까 난 그냥 몸만 나가겠다, 빨리.
네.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이혼 도장만 찍어달라.
어, 네네네.
나 집도 뭐고 다 포기하겠다. 그리고 도장을 찍으시는데 주의하셔야 됩니다.
네. 맞아요.
도장을 찍는 순간 번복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인지 능력이 있고 성인이면은 어떤 합의가 있잖아요.
네. 네. 음,
합의서 도장을 찍고 사인하면 그걸로 끝인 거예요.
음.
번복이 어려우니까 정말로 아무리 힘들어도 재산분할의 본인의 권리를 그렇게 쉽게 포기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상황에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벗어날 수만 있다면 다 주고서라도 그냥 나오겠다 쉽게 도장을 찍으시는데, 아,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네. 심지어 아이들도 포기하시는 분이 있어. 아내분도. 아이도 그냥 뭐 그 아빠가 키우겠다고 하니까 아이를 너무 사랑하는데 아 알았어 그냥 아이를 당신이 이제 알아서 잘 키워.
네,
그리고 엄마가 나왔어요.
아, 네.
근데 몇 년 있다가 아이가 너무나 엉망이 된 거야. 그래서 그때 가서 아이 다시 키우겠다 그거 힘들거든.
아, 네. 아무리 스트레스를 받으셔도 그 과정에서는 어쨌든 신경을 많이 쓰시고 하셔야겠습니다.
맞아요. 예. 그래서 이제 재판할 경우에는 이제 법원에서 이제 재산분할을 정하는데요. 보통 재산분할 대상을 먼저 정하고 그다음에 이제 기여도를 정하는데 당사자가 합의가 안 되면 이제 부득이 재판을 하게 되거든요.
음, 음,
재판하게 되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원칙에 따라서 재산분할을 하게 되는데 그건 좀 구체적으로 저희가 한번 살펴볼까요?
음, 네. 네네.
<laughs> 음.
그러면 이제 재판상으로 이혼을 하게 되었을 때 이게 분할 대상이 되는 재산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근데 특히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것이 이제 결혼하기 전이나 도중에 이것은 온전히 내가 나의 부모님으로부터 증여받은 재산인데 이걸 나누어 줘야 되나 이런 걸 궁금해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네.
네.
어, 아까 이제 모든 재산이 다 된다고 했잖아요. 이제 그거는 전제가 뭐냐면 부부가 같이 열심히 일군 재산만 되는 거죠.
네. 아, 네.
왜냐하면 그거는 다 기여도가 있잖아요. 남편이 열심히 일을 하고 아내도 이제 집에서 열심히 살림을 하고 뭐 맞벌이 하는 경우에는 마찬가지겠죠.
네.
당연히 기여도가 있는데, 근데 부모님한테 상속받은 거다.
네. 네.
그럼 기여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근데 상식적으로 좀 이거는 기여도가 좀 없다고 볼 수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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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를 들어서 뭐 시부모님이 건물 물려주셨는데 다음날 예를 들어서 아내가 막 아 이거 나 재산분할 해주세요. 그러면 그거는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 이제 법적으로 특유재산이라고 하거든요.
음, 네,
그 원래 배우자의 그 부모님이 어떤 받- 증여받거나 상속받거나 아니면 결혼전 재산도 마찬가지예요. 뭐 재혼을 했는데 원래 남편이 자력가였어요. 그래서 젊은 여성과 예를 들어서 재혼하게 됐는데 뭐 일 년도 안 살아가지고 그 여성이 뭐 반 달라고 하면 그건 상식이 안 맞잖아요.
음, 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제 원칙적으로 재산분할 대상이 안 되지만 또 모든 원칙이 또 예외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예외적으로 재산분할 대상이 되는 경우가 또 있습니다. 예.
네. 그러면 그 예외가 있다고 하셨는데, 예외 때문에 이렇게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laughs> 주는 입장에서 그러신가요?
어, 주는 입장에서 어, 자녀한테 주고 싶은데 혹시나 이 자녀가 이혼을 하게 됐을 때 그 배우자가 이 재산을 나눠 가져갈까 봐 고민하시는 자산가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laughs> 주는 입장에서. 네. 네. 음.
그러면 이런 경우에 이제 결혼을 하기 전에 나중에 이혼을 하더라도 요 재산에 대해서만큼은 당신이 받아갈 수 없다라고 혼전계약서 같은 것을 쓰면 그게 어떤 법적인 효력이 있을까요?
음. 네, 네, 네. 네. 근데 미국에서는 이게 prenup, Premarital Agreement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그 넓게 인정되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왜냐하면 미국은 사적 자치가 원칙이거든요. 그래서 당사자들이 이제 사인하고 물론 이제 거기 변호사가 자문받고 어느 정도 내용이 이제 공정하면 다 효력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좀 다릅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 실제로 제가 몇 년 전에 이런 비슷한 상담을 했는데 아주 그냥 건장하고 잘생긴 청년이 오셨어요.
아, 그렇군요. 네.
삼십 대 청년이신데 본인 명의로 재산만 수천억이야. 거의 준재벌 그런 이세 분이 오셨는데 사랑하는 여인이 생긴 거예요.
어, 아, 네.
그 여인은 이제 평범한 그런 여성이었고 부모님이 이제 좀 결혼을 탐탁지 않게 이제 생각을 하시니까 얘가 계속 부모님 설득한 거예요.
네, 네, 네.
나 정말 사랑한다.
아, 아,
그래서 부모님이 이제 허락을 하셨는데 조건을 다신 거예요.
네.
혼전계약서 작성해와라.
어, 오, 실제로, 네.
<laughs> 딱 말씀하신 대로 걱정이 되시니까 그래서 이제 뭐 쭈삣쭈삣 하면서 이제 혼전계약서를 작성해달라고 왔는데, 아, 그럼 어떤 내용으로 부모님이 원하시냐 했더니 재산에 대해서는 절대로 이혼할 때 재산 분할, 어?
네. 음, 아, 정말 한편의 드라마와도 같은, 아, 네.
청구 안 하는 걸로 그리고 포기를 받아라고 한 거예요. 드라마 같죠. 그래서 제가 그거를 야, 이거를 작성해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왜냐면 그렇게 작성하는 거는 우리나라 민법상은 효력이 없거든요.
아, 효력이 없군요.
왜냐하면 그건 너무 불공정하고 또 실제 판례가 나왔는데 이 재산분할이라는 것은 나중에 이혼하게 될 경우에 구체적으로 권리가 발생하는 거거든요.
네. 네네. 음,
근데 아직 뭐 이혼도 뭐 얘기가 나오진 않고 뭐 결혼도 아직 안 했는데 벌써부터 재산분할 나온다는 것은 권리가 발생하기 전에 나오는 거고 그건 미리 포기할 수 없다는 판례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는 그런 이혼을 대비해 가지고 뭐 재산분할을 포기하거나 그런 이제 약정은 효력이 없습니다.
아, 네. 아, 네. 아, 네. 음, 아, 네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네.
부모님 입장에서는 일단 잘 보세요.
음.
<laughs> 싹수가 노란가 안 노란가. <laughs> 얘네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인지.
아, 아, 네, 그렇죠.
아니, 행복하게 살면은 사실 뭐 저도 괜찮 상관없잖아요. 근데 이제 좀 이혼할 것 같아.
맞습니다.
좀 본인 자식이지만 좀 미덥지 않은 자식이 있잖아요.
아,
얘가 또 사고도 치고 아니면 며느리가 막 아니면 사위가 막 호시탐탐 막 재산을 노리고 결혼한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네, 네.
가급적이면 그 자식한테 명의를 안 해줘야겠죠. 늦춰야겠죠. 어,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이 특유재산은 원칙적으로 재산분할 대상이 안 되고, 아, 특유재산이 재산분할 대상이 되려면 한 혼인기간이 한 십 년 정도는 유지가 돼야 되거든요.
음, 네, 음, 네, 네.
십 년이 넘으면 그때부터 이제 특유재산도 재산분할 대상이 되니까, 아, 얘네들이 뭐 십 년도, 십 년 정도 살고 딱 이혼할 것 같다 그러면 미리 해주면 안 되겠죠.
아, 네. 음, 아, 네.
뭐 평생 이제 해야 할 것 같으면 해주시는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 좀 지켜보세요. 한 십 년 정도는 지켜보는 거야. 아, 얘네들이 정말로 행복하게 잘 살 것 같는지, 뭐 며느리하고 사이가 아, 정말로 잘하고 돈을 노리고 온 게 아니구나.
아, 아, 네.
그렇게 진심이 느껴지면 그때 해주시는 거죠.
음, 네네.
어, 아니면 부득이하게 해주시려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좀 구체적인 방법이 있는데요. 뭐 근저당을 설정하신다든지, 아니면 이제 뭐 소유보다는 전세로 해주시, 해주신다든지 여러 가지 또 그런 방법이 있으니까 순전히 온전히 백 퍼센트 아들 명의로 재산, 그 재산을 이전해 주셨다.
음, 네네. 아, 아, 네. 아, 하는 거는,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며느리가 한 십 년 정도 지나고 그걸 달라고 하면 재산분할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아, 그렇군요. 예, 이건 법적 효력이 없으니까 다른 수단을 강구를 해봐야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변호사님, 그리고 또 저희 궁금한 게 이제 혼인관계가 파탄에 이르러서 이혼 소송을 고려하는 단계에서 이제 소송이 시작되려고 하거나 아니면 이제 시작된 후에 재산 분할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를 최대한 안 해주려고 이 재산을 팔아버린다거나 아니면은 뭐 부동산이라고 하면 담보로 잡아서 대출을 받아서 막 써버린 거나 이런 걸 물어보는 경우가 많지 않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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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많이 물어보죠.
네네.
<laughs> 이렇게 하세요.
혹시 그러면 네.
한 재산을 뭐 예를 들어서 백억 정도 가지신 분이 오셨는데 그걸 이제 아내가 반 달라고 하니까 너무 아까운 거야.
네. 어, 네.
그래서 아, 정말 한 푼도 주기 쉽지 않아요. 차라리 그 재산을 제 변호사님한테 드릴게요.
음.
<laughs> 말만 그렇게 하시죠. 진짜 중에서 차라리 변호사님한테 드릴 텐데 그 원수 같은 아내 뭐 그런 사람한테 절대 주고 싶지 않습니다.
아, 네. 네. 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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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뭐 이거 혹시 뭐 다른 사람 명의로 하거나 뭐 빼돌릴 방법 없어요. 그거 막 하시는데 사실 그거는 불법이잖아요. 아, 그래서 그거를 뭐 저희가 알아도 뭐 말씀드릴 수 없는데 하여튼 원칙적으로는 재산분할 대상이 되고 그 피해 갈 수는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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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어, 정말로 정말로 이 재산을 주길 너무너무 아까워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음, 네.
그러면 그냥 부인하고 잘 부부상담 받으셔가지고 평생 사실 생각하셔야지 이혼하면서 이혼도 하고 재산도 안 줄 방법은 없습니다.
네. 네. 음,
그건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죠.
아, 네.
어, 선진국이라면 당연히 재산분할, 왜냐하면 이 재산이라는 것은 명의는 남편 명의지만 그거는 일종의 이제 미국 법으로 하면 community property라고 하거든요.
네. 네.
공동재산인 거예요. 그러니까 명의가 백억 재산이 다 남편 명의로 있다고 하더라도 이미 오십억은 아내 명의, 아내 명의나 마찬가지거든요.
네. 음, 네.
다만 명의만 이제 우리 한국에서는 이제 그 부동산은 이제 별산제라고 해서 명의만 남편 명의지 실질적으로 이혼할 경우에는 그 공동재산이 되기 때문에 그 피해가기는 어려워요.
음, 아, 네.
합법적으로는. 괜히 그걸 꼼수로 써가지고 뭐 다른 사람 명의로 돌려놓고 하면은 그게 나중에 이제 사해행위 취소가 돼서 이제 또 그게 무효가 될 수 있고 뭐 심할 경우에는 그게 뭐 강제집행 면탈죄 같은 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걸 하지 마시고 어차피 반은 아내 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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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aughs> 어차피 반은 남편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속 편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같이 산 시간이 있는데 겨- 잘 정리해야겠다 생각을 해야지, 이렇게.
맞아요. 음. 근데 상대방이 또 이런 꼼수를 또 만약에 생각해서 재산을 처분해버리면 다른 배우자가 물론 이제 사행위 취소도 할 수 있지만 굉장히 또 이게 시간도 오래 걸리고 복잡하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뭐 잘 아시겠지만 그걸 미리 묶어두는 게 중요하겠죠.
네. 네, 그렇죠.
재산은 뭐 모든 소송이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이혼 소송뿐만 아니라 모든 민사소송 같은 경우 상대방한테 어떤 어, 내가 돈을 받을 게 있다.
네, 네. 음, 네.
근데 상대방이 아직 재산이 있다. 그러면 이 재산을 처분하기 위해 빨리 묶어두는 걸 뭐라고 하죠? 뭐 가압류 같죠.
가압류.
를 미리 하시는 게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네. 미리 가압류 절차 같은 것들을 이용을 하고 정 안 될 경우에는 또 사해행위 취소 소송도 있고 하니까 애초에 이렇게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다른 구제 수단이 있다.
네. 소송 같은 걸 해야죠. 네. 맞아요. 네.
이렇게 알면 되겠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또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것이 혼인 기간 중에 어떤 부동산, 어떤 재산을 취득한다고 했을 때 이거를 명의로, 명의를 누구로 할지, 네, 그게 또 가장 궁금해 하시는 사항인 것 같아요.
음. 누구 명의로 할까? <laughs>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사이가 좋을 때는 뭐 누구 명의로 하든 무슨 상관이겠어라고 그렇게 쉽게들 생각을 하시는데 이게 누구의 명의로 되어 있느냐가 재산 분할에 어떤 큰 영향을 줄지.
네. 네. 음. 음. 네. 네. 어느 분한테 유리하게 자문을 드려야 될까요?
<laughs> 명의가 있는 사람한테 아니면 받을 사람한테. 아, 그거는 명의가 만약에 내가 받아야 된다.
아, 네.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여성이 뭐 좀 재력가분하고 결혼하게 됐다.
네, 네. 음.
그러면 가급적 빨리 받는 게 좋겠죠. 명의를 빨리 받는 게 좋고, 어, 명의자는 가급적이면 안 해주는 게 좋겠죠.
아, 받을 수 있으면 빨리 받아라.
<laughs> 이렇게.
아, 아, 그렇다는 말씀은 이제 명의가 누구로 되어 있는지가 중, 큰 영향을 준다는 말씀이신 거죠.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뭐 잘 아시겠지만 등기부의 명의자가 누구이냐, 소유자라고 추정이 되는 거예요.
음, 네. 네, 네.
심지어는 명의신탁이라고 있잖아요. 명의신탁 같은 경우에도 그 명의자가 이거 내 거라고 주장해버리면 그거를 깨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네. 음, 음.
어, 그래서 명의가 굉장히 중요하다.
아,
그래서 뭐 가족 간이라든지 특히 부부 간에 아, 명의를 이제 어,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가급적 먼저 받는 게 좋아요.
아, 네, 네. 네. 아, 네.
사이가 좋을 때, 사이가 안 좋으면 안 해주거든. <laughs> 그래서 남편하고 사이가 너무 좋은데 남편 명의로 다 돼 있다 그러면 아내가 어, 그걸 요구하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나라는 육억을 초과하면 뭐 아시겠지만 증여세가 나오잖아요.
아, 네. 음, 음, 네, 네, 맞습니다.
처음부터 명의를 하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 집을 산다.
음, 아, 아, 네네.
그럼 처음부터 아내 명의를 해주는 거예요. 어, 아내가 어느 정도 소득이 있다고 하면 나중에 남편 명의 됐다가 다시 아내 명을 돌리려고 하면 그게 절차가 번거롭고 비용이 들기 때문에 아예 처음부터 아내 명의라든지 아니면 공동명의가 저는 가-, 바람직하다고 봐요.
음, 음, 아, 네네.
부부가 평등하게 뭐 집이라든지 뭐 건물 같은 거 공동명의를 하면 또 뭐 여러 가지 세금 효-, 효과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공동명의가 가장 좋고, 가급적이면 받는 사람은 빨리 받고, 어, 만약에 불안할 수도 있잖아요.
네, 네, 네. 아, 네.
예를 들어서 이제 나이 들었는데 뭐 사별하거나 이혼했는데 어떤 재혼해서 이제 좋은 사람을 만났다.
음, 음,
근데 그때 여러분 뭐 이거는 약간 <laughs> 번외 이야기인데 정말 보셔야 되는 게, 이 사람이, 이 여자가, 이 남자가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건지 내 돈을 사랑하는 건지 모르잖아요.
음, 네.
후자인 경우가 더 많더라고. 나이 들어서 <laughs> 어? 한 사람은 재력가고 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엄청난 미인하고 뭐 예를 들어서 뭐 한 열 살, 스무 살 연상의 재력가랑 결혼했다.
아, 현, 정말 현실적인, 네.
물론 사랑해서 결혼하는 경우도 많이 있겠지만 안 그런 경우도 너무너무 많이 봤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걸 한번 신중하게 보시고, 그럴 경우에 하나 팁을 드리면 가급적이면 결혼을 늦게 하시고, 결혼을 하신다 하더라도 혼인신고를 늦게 하시는 게 좋아.
네. 어, 네.
재력가 입장에서는.
아, 그렇군요.
음. 왜냐하면 그거 받는 순간 또 받자마자 뭐 내가 이거 내 거다 뭐 이혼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늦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네. 아, 네.
왜냐하면 혼인신고 안 하면 이제 사실혼이 되면 상대방이 상속을 못 받아요.
아, 네.
우리나라는 상속이 이제 한, 한 푼도 안 되고요.
음, 네.
어, 그리고 이제 뭐, 어, 또 혼인신고를 또 하면은 이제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혼인신고를 하면 상속을 받을 수도 있고 나중에 위자료나 재산분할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신중하게, 아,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사람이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는지를 먼저 확인을 하시는 게 좋고, 너무 돈 자랑을 안 하는 게 좋아요.
음, 네. 아, 네네. 네. 아, 그렇죠.
돈이 많으면 여러 사람이 꼬일 수밖에 없거든.
네. 나, 맞습니다.
그래서 나는 돈 없다.
어, 어, 어.
그거를 좀 일부러 좀 얘기를 안 하는 게 좋아. 어, 그래서 상대방이 그래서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는지 알 수가 있거든요.
음. 네.
네.
그러니까 모든 결정은 신뢰가 충분히 쌓였을 때 하시는 게 최선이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어떤 법적인 결정을 했을 때 되돌리기는 어려우니까요.
네. 맞아요.
네. 변호사님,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아, 벌써 마지막인가요?
<laughs> 네.
<laughs> 시간이 금방 가네.
네.
변호사님, 누구에게나 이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이제 재산 분할을 할 때 이럴 때 좀 억울한 상황을 당할 수 있다.
네. 네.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결혼 생활 중에 부부간 재산 관리에 관한 팁을 마지막으로 하나 주실 수 있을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재산분할이라는 것은 혼인 중에 각자의 기여도에 따라 나누는 건데 정말로 열심히 일을 해, 일을 하고 기여도는 많은데 나중에 재산분을 못 받는다.
네, 맞습니다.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어, 그 억울한 그 사례 중에 하나가 잠깐 말씀드린 사실혼 관계가 있거든요. 혼인신고 안 하고 내가 이십 년, 삼십 년 내조를 잘했어.
아,
그리고 다 남편 명의를 해놨어, 예를 들어서.
오, 네네.
근데 남편이 예를 들어서 갑자기 사망을 해버렸어. 그러면 아내는 한 푼도 못 받는 거예요.
아, 네.
왜냐하면 사망했기 때문에 이혼도 안 되죠.
그러시겠네요.
어, 사실혼 했어도 안 되기 때문에 재산분도 못 받고 상속도 못 받거든요.
음, 네. 아, 정말 억울하시겠어요.
너무너무 억울해하세요. 그러니까 그럴 경우에 혼인신고 빨리 하셔야 되고, 어, 또 이제 혼인신고를 했다.
네. 아,
어, 그럴 경우에도 억울한 경우가 많겠죠. 예를 들어서 상대방의 재산을 빼돌릴 수도 있고, 아니 못 찾는 경우도 있어요.
음, 아, 그렇죠.
재산을. 어, 뭐 그래서 재산을 좀 관심을 가지셔야 돼. 아, 부부라는 건 사실 경제 공동체라고도 할 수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도대체 부부의 재산이 무언지도 좀 평상시에 관심을 갖고 또 본인이 적극적으로 권리를 좀 주장을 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그 방법 중에 하나가 명의로 하는 것도 좋고요.
아, 네. 네.
부부간에 좀 대화를 좀 많이 하자. 아, 재산에 대해서 뭐가 있는지 대화를 많이 하고, 또 불의의 또 사고가 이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또 우리 이렇게 양 변호사님 계시는 <laughs> 이런 전문가한테 좀 상담을 받으시고, 어, 상담을 받으면 또 재산관리 전문가들 잘 해주시니까 그럼 꼭 전문가 상담을 받아보시기를, 어, 권해드립니다.
아, 음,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네. 오늘 이인철 변호사님을 통해서 재산 분할과 관련한 여러 가지 법적 쟁점을 좀 알려드렸습니다. 어, 시청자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는 또 다음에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